오늘 방송은 예비 부모님들이 태아보험을 알아보실 때 자주 묻는 질문과 앞선 방송에서 설명이 미흡했던 부분을 Q and A 형식으로 꾸며볼까 합니다. 제 건조한 중저음 말고요. 맑고 고운 소리 저희 강 피디님께 질문지를 대신 읽어주십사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럼요.
좋습니다. 그럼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미리 부탁드립니다. 자, 피디님 질문 주세요.
저희 아이는 딸인데요. 왜 남아로 된 설계안을 보내주셨나요?
음, 간혹 이런 질문도 많이 하세요. 설계사님마다 같은 보장인데 왜 보험료가 다르죠? 같은 맥락의 질문입니다. 태아보험의 보험료는 담보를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남아 또는 여아 중 더 높은 성별로 보험료가 산출이 됩니다. 그렇게 산출된 보험료로 납입을 하시다가 출산 후 아이 주민번호와 이름이 나오면 보험사에 태아 등재를 해야 하는데 이때 반대 성별이면 보험료가 환급이 됩니다. 한 가지 더 첨부해서 말씀드리면 출산 예정월에는요, 출생 전, 출생 후 보험료가 두 번 출금이 돼요. 그런데 태아 등재로 아이 성별과 출생일이 확정이 되면 반영해서 보험료가 정산이 되니까 한꺼번에 보험료가 많이 출금이 됐다고 너무 놀라지 마시고 담당 설계사님께 연락하거나 보험사에 태아 등재를 하시면 해결됩니다. 자, 다음 질문 주세요.
태아 특약에 보면 어떤 분은 태아납, 어떤 분은 정기납으로 보내주시는데요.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맞습니다. 일 년 동안 보장하는 태아 특약은 납입기간을 태아납 또는 전기납으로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태아납은 임신 주수에 따라 보험료가 다르게 산출이 되고 태아 기간 동안에 납입이 끝나는 반면 전기납은 보장 기간인 일 년 동안 보험료 납입을 해야 해요. 그런데 태아납과 전기납의 총 보험료를 비교하면 전기납이 보험료가 더 높습니다. 전기납으로 구성했다가 우리 아이 건강하면 해당 특약을 삭제해서 보험료 얼마라도 더 줄일 수 있다고 어필하는 설계사님도 있습니다. 그런데 출생 후에 태아 특약 조정하시는 분 열에 한 번도 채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삭제해서 줄인다고 해도 애초에 태아납으로 설정한 것과 큰 차이가 없어서 저는 처음부터 태아납으로 구성해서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큰아이 때는 이런 게 없었는데 출생 전 출생 후 보험료가 구분이 되고 뭔가 너무 복잡해요. 왜 출생 전 출생 후 보험료가 다르게 산출이 되고 그 기준은 무엇인가요?
네, 맞아요. 이천십구 년 사월 이전에는 이런 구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민원이 많았어요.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인데 보험료 내는 것이 부당하지 않느냐라는 거죠. 이걸 받아들인 금감원에서 출생 직후 보장 확률 높은 태아 특약과 담보들에 대해서는 출생 전 보험료를 적용하고 출생 후에 발생할 수 있는 위험에 대해서는 출생 후 보험료를 부과하도록 보험료를 이원화시켰습니다. 업계에 상당한 혼란이 있었죠. 결론적으로 보면 글쎄요, 출생 후 보장되는 보험료를 미리 낼 필요가 없어서 보험료 거품을 줄일 수 있겠구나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출생 전 보험료가 생각보다 높게 산출이 되었고 이십 년 납입 경우 이백사십 회 납이면 끝나던 납입 기간이 지금은 이백사십 회 납에 출산 전 보험료 몇 개월을 더 납입하게 된 거죠.
태아보험은 아이가 태어나면 보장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실손보험을 굳이 태아 때부터 미리 가입해야 하나요? 아이가 태어나서 들면 안 되나요?
물론 우리 아이 건강하겠지만 황달로 진단, 치료받거나 저체중으로 니큐 입원하게 되면 돌 이후로 가입이 연기가 될 수 있고 출생 직후 발생하는 각종 의료비를 보장받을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화염상 모반이나 선천성 비신생물 모반은 태아 때 가입한 실손에서만 보장합니다. 미리 실손과 종합보험 세트로 안전하게 준비하시고 맘 편히 태교에만 집중하는 것이 낫습니다. 이 설계사가 오래 일해서 꾸준히 내 보험을 잘 관리해줄지 어떻게 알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작년부터 E클린 보험 서비스라고 해서요, 설계사의 고유 번호와 이름만으로 간단한 이력과 불완전 판매 여부, 보험 유지율 등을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가 생겼습니다. 이것이 설계사의 역량 전부를 대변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객관적인 자료를 제공하는 측면에서 활용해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죠. 제 고유 번호가 필요하시면 개인적으로 연락 주세요. 태아보험은 성인 보험에 비해 구조와 용어가 생소해서 어렵게 생각될 수 있습니다. 꼼꼼하게 분석해서 정직한 상품으로 안내드리고 오랜 보험 파트너가 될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월간보험 이현주였습니다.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은 프라임에셋 보험대리점 설계사로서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본인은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